자, 이 482번입니다. 다음 부등식 중 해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골라라 라는 문제인데, 뭐 1번부터 여기다 한번 풀어보죠. 그죠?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 마이너스 3. 됐습니까? 자, 2번 뭐 바로 가죠. 자, 얘 1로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x요. 그리고 얘 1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3이요. 됐습니까? 자, 얘는요. x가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겠다. 그럼 1번과 2번은 똑같이 생겼네, 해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3번 갑니다. 양변에 똑같이 일단 10을 곱하죠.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10을 곱하니까 얘는 x 더하기 9 이렇게 되겠다. 그지?
네.
자, x를 넘겼습니다. x를 넘겨서 마이너스 x고요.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3x네요. 그죠?
네.
마이너스 3x가 9가 되고요. x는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 마이너스 3보다 크다. 3번도 맞네요. 똑같이 생겼다. 됐나요? 우리 4번 볼게요. 4번은 분수가 계수네. 그러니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6을 곱하죠. 자, 6을 곱해서 얘는 얼마야?
2x
2x 더하기 6이고요. 얘는요?
3x.
3x 더하기 3이겠네. 요렇게. 자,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x요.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3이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네요. 요렇게 되겠다. 그지? 근데 여기가 지금 현재 얼마야? 3이죠. 마이너스 3이 아니고 우리가 구하는 정답 4번에 있습니다. 자, 또 5번을 한번 볼까요? 4를 곱했습니다. 1-x죠. 4를 곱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4가 되겠네. 그지? 자, 마이너스 x는 얘가 1로 넘어가서 3이 되겠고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 마이너스 3보다 크다. 5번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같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